너 어제 뭐 했니?
난 어제 산에 갔어.
정말? 누구랑 같이 갔어?
날개 달린 천사들과
뻥치지 마. 그런 게 어디 있어.
그러면 너는 어제 어디 갔어?
난 어제 바다에 놀러 갔어.
진짜? 누구랑 같이 갔는데?
내 친구랑.
그런데 너무 많이 놀아서 그런지 살이 탔더라.
어디 탔는데?
머리부터 발끝까지.
아, 맞다. 어제 산에서 누가 쓰레기를 함부로 막 버리더라.
누가 버리던데?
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는지 알아?
보다가 큰일 나.
학원 다녀왔습니다.
그래, 오늘은 뭐 배웠니?
넌 먼저 해킹을.
야, 이놈의 자식아, 해킹을 왜 배우냐?
눈이 잠시 멀어서.
너 이놈, 해킹에 눈이 완전 멀었구나. 누가 가르쳤냐? 가서 따져야겠다.
우리 아빠가.
너희 아빠가 해킹을 왜 가르치는데?
그대 때문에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.
손님, 어디로 모실까요?
동산 위에.
아니, 지금 이 사람이 장난하나? 도시 한가운데에 동산이 어딨냐?
당신의 나라에
야, 이놈아, 내리고 싶냐?
조금도 무섭지 않네요.
뭐야, 뭐야, 뭐야.
하나도 안 무섭다고 부해해. 응? 저기, 학생. 서문 병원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하지?
좀 뛰어서.
야, 이놈이 자스가 한 대 맞기 전에 똑바로 말해. 어떻게 가냐고. 마지막 기회니까 똑바로 말해라. 도대체 어떻게 가냐고.
서문병원이요? 어떻게 가냐면요.
내가 마음씨가 좋아서 기회 한 번 더 주니까 제대로 대답해라. 어떻게 가냐고.
빠르게 뛰어올라.
저런. 같으니라고.
이래서 이 학생은 그 아저씨에게 죽도록 맞았다고 한다. 동안 있었던 일을 얘기해보겠다. 철남아, 너는 방학 때 뭐 했니?
잠이 들고 말았어요.
아니, 그렇다면 방학 내내 잠만 잤다는 거냐? 너는 도대체 커서 뭐가 되려고 그러는 거냐? 야, 이놈아, 지금도 사람이면서 커서 사람이 되려고 하다니 말이 되냐? 너 이놈, 오늘 나한테 혼 좀 나봐야겠다.
자, 얘들아.
친구야, 나 백 원만 빌려주라.
싫어 싫어.
야, 그래도 우리 서로 친구니까 제발 빌려줘라, 응?
Oh no.
너는 친구보다 백 원이 더 소중하냐? 앙? 그래. 이 배신자야. 너도. 네가 정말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다. 너 진짜 오늘따라 왜 이러는 거냐? 니만 좋으면 다인 줄 아냐고, 앙?
할 것도 없는데 장난 전화나 해야지.
누구냐고?
너야말로 누구냐? 어추, 이놈이 한번 해보겠다는 거냐?
자신이 있다고요.
까부는 거냐? 난 중학교 이 학년이야. 넌 몇 살이야?
하나, 둘, 셋!
살이다 어쩔래. 뻥치지마 야 이놈아. 그런 게 어디 있냐? 내 앞에 뭐가 있는데? 앙?
내가 장난 전혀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을 텐데.
안녕하세요. 뮤직뉴스입니다. 어제 땡땡시면 김모 씨의 집에 절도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. 그 현장을 보아보겠습니다. 우 기자, 절도 사건을 지른 범인은 누구라고 합니까?
아이들이.
아니, 우 기자 저랑 장난합니까? 아이들이 어떻게 절도를 지릅니까?
아주 예쁘게.
아나 정말 우 기자, 그러다가 쫓겨나도 좋습니까?
그래, 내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.
찌질이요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오늘 땡땡씨의 이모 씨의 집에 화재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. 리우 기자, 나와주세요. 화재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합니까?
너 때문에.
장난하십니까? 내가 언제 그런 일을 저질렀습니까? 아씨, 진짜 류 기자도 쫓겨나고 싶습니까?
괜찮아질 거야.
좋아, 나도.
간다.
Ants are marching one by one, hurrah, hurrah. The ants are marching one by one, hurrah, hurrah.
이놈의 자식아 왜 학교 안 갔어?
길을 몰라.
아니, 길을 몰라서 학교를 안 간 것이 말이 되냐?
그래요.
야 이놈아, 그렇다면 여태껏 학교를 가지 않았다는 거냐? 지금이라도 빨리 학교 가. 그럴 필요가 없다니, 네가 뭔데? 너 엄마한테 혼 좀 내볼래? 엄마한테 그게 무슨 말이야?
하기 싫은 말.
왜 그렇게 학교를 안 가려고 해? 오늘 무슨 날이야? 이놈, 감히 나를 속였겠다.
네 목숨이 날아가버린다.
오늘은 나잘난 교수님을 모셔보았습니다. 교수님께서는 어디에 살고 계신가요? 이 세상에! 네, 이 세상에 살고 계시는군요. 그러면 교수님께서는 무엇을 연구하시나요? 내일을 연구하시는군요. 그럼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교수가 되었나요?
냉장고를 열어보니
참 뭐같이 교수가 되었군요. 그런데 요즘 교수님의 기분이 어떠신가요?
신경통에 뒷골 땡겨.
왜 신경통에 뒷골 땡기신가요? 참 뭐같은 대답이네요. 그런데 교수님은 최근 미국에서 중요한 것을 연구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가시나요? 날아서 미국으로 가시는군요. 그럼 미국의 어디에서 연구를 하시나요?
더러운 뒷골.
뭐 저런 놈이 다 있냐?